이번 정류장은 아주대 아주대학교 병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튜버 형섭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주대학교에 와봤어요. 자, 아주대학교에 와봤는데 오늘 하루도 자, 일 일 아주대학교 학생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, 네, 일단 학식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. 잘 찾아볼게요. 하, 대학교가 왜 자꾸 이렇게 넓, 넓어? 어? 하하, 그래서 이, 이 학교 오겠냐? 어? 아, 나였으면 안 올 듯? 돈가스를 시켰습니다. 그 뭐야, 경기대학교보단 빨리 나오겠죠? 경기대학교 이십 분 기다렸거든요. 이거 얼마나 나오는지 제가 한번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주대학교 굉장히 경기대에 비해 조용하고 혼자 밥 먹을 수 있게 해주고, 네, 시설은 아주 저에게 적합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아주대학교에 입학할 의향이 있습니다. 네, 뭐 학식 먹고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먹을 만한 것 같고, 일단 찐따들도 쉽게 혼밥을 할 수 있나, 있는다는 점이 높게 평가합니다. 어, 존나 부럽네.